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이제 팔 장을 다 끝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유니티 파, 유니티 particle이라는 것을 여러분하고 좀 할 시간입니다. 유니티 particle이라는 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면 여러분 particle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나요? 그래서 제가 구글에서 particle하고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Particle이란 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도 아마 대부분 다 똑같을 거예요. Particle이 없는 뭔가 이벤트라든지 뭔가 효과를 주기에는 상당히 많이 어, 부족한 느낌이 많이 들 거예요. 그래서 particle은 어, 생명? 이런 느낌이 들어요. 한번 볼게요. Particle 이미지로 보겠습니다. 이 원자보다 작은 입자에서 시작해서 다양한 입자가 있는데 이런 게 이제 particle이에요. 그쵸? 여러분이 어, 자동차 매연가스도 particle이죠. 그 다음에 이런 번개 같은 것도 particle이죠. 비 오는 거 이런 거 막 아, 멋진 이렇게 삼 차원으로 가는 듯한 느낌, 이런 것도 particle이죠. 어, 이런 것들이 다 particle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particle이 없으면 여러분이 정말 환상적인 이런 느낌의 그림을, 환상적인 영화, 환상적인 영상 이런 게 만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particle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particle 뭐 여기 나왔네요. 어, particle. 그래서 유니티에서 particle을 만든다. 유니티 Material에서 particle을 만든다 라고 이렇게 나왔고, 어, particle 여러분이 검색을 해보시면 정말 정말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particle을 함으로써 이거 보세요. Particle 해제, 이렇게 불이 팍 일어나는 거, 이런 것도 particle에 해당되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여러분이 이 particle을 어, 오늘은 전체적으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Particle이란 것을 제가 이제 이렇게 하나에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드릴 겁니다. 그래서 particle이란 무엇인가? Particle 시스템 기초, 속성, 그 다음에 시스템 값 지정하는 거, 그 다음에 메인 모듈, 주요 모듈하고 예제까지 오늘 제가 여러분하고 하는 시간입니다. Particle이라는 용어는 시각효과, 브이에프엑스, Virtual Effect, Effect라고 그러죠. 그래서 브이에프엑스, 브이에프엑스. 그래서 어, 시각 효과를 생성하고 구현하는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입자가 아닌 시스템이라고 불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각 효과이기 때문이죠. 작은 입자를 생성하고 제어할 수 있다. 여러 개의 작은 입자를 생성하고 제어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유니티 내에서 비어있는 빈 개체에 여러분, 비어있는 개체의 구성 요소를, 시스템 구성 요소를, 어떤 시스템 구성 요소요? 파티클이라는 시스템 구성 요소 추가하여서 다양한 시각 효과를 위해서 여러 가지 파티클을 생성하고 관리합니다. 입자 시스템에서 작은 입자로 구성되어서 시각적으로 복잡한 효과를 만들기 위해서 그래픽 게임 개발에 강력한 도구이다 보시면 되겠어요. 투디 또는 쓰리디 개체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거는 자연 및 인공 현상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습니다. 파티클 A를 몇 개를 보시면 연기 효과. 여러분, 연기 효과에서 파티클이 없으면 안 나오죠. 그래서 어, 비디오 게임 제작하면 캐릭터가 모닥불 주위에 앉아있는 장면. 이제 사실적인 연기 효과를 추가하셨다면 그냥 사실적이 아니면 그림 같은 걸로 할 수도 있죠. 그다음에 입자 시스템을 이용해서 뭔가가 팍팍팍 생동감 있는 효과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파티클에서는 입자를 먼저 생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작은 입자를 먼저 생성하고 이런 입자를 원이나 사각형 같은 단순한 모양의 연기 조각처럼 보이지만은 이제 좀 더 복잡한 질감도 여러분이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행동 및 속성, 각 입자는 크기, 색상, 투명도와 같은 이런 속성을 가지게 됩니다. 동작 및 움직임, 어, 입자는 열로 인해 연기가 올라가는 방식을 모방합니다. 그래서 천천히 상승되도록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수명 및 소멸, 어느 순간 소명을 해야 되겠죠. 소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오 초 간격, 일 초 간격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에 있으면 그게 소멸되는 이런 현상도 있어야 됩니다. 환경 상호작용. 그래서 만일에 불이 왔을 때, 불이 있는데 뭔가가 어, 불에 뭔가가 딱 들어갔을 때 그 들어감으로 해서 불이 이렇게 약간의 방향성이 틀어지는 결과가 있죠. 바람이 불었을 때 연기가 바람의 방향에 따라 달라지죠. 그래서 렌더링도 마지막 입자 시스템으로 이러한 입자를 그 화면에 렌더링과 변하는 모습, 작은 입자를 결합해서 이제 여러분의 환상적인 효과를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이 이런 판, 환상적 효과를 위해서 어, 다양한 장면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작은 모닥불, 연기, 폐허, 증기기관 같은 이런 다양한 그 시나리오를 만들 때 파티클이라는 것을 쓰게 되는 거예요. 단지 연기 효과만 국한되지 않고요. 어떤 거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든 효과가 아마 파티클로 가능할 거예요. 어, 마법, 화재, 폭발, 눈, 비 이런 효과. 이게 이제 파티클로 만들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한번 그 제가 아주 재미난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디 봅시다. 가만히 있어 봅시다.
어디에 너무
매우 인기가 높고 요즘 유니티 게임 개발은 매우 인기가 높고 다양한 요소들을 활용해 다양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 중에서도 particle은 게임에 화려하고 생동감 있는 효과를 줄 수 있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예요. 우선 particle은 게임에서 불, 물, 연기 등과 같은 현실적인 효과를 만들어줍니다. 이를 통해 게임 세계가 더 생생하고 몰입감 있게 보여지게 됩니다. Particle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죠. 첫째, 유니티의 파티클 시스템을 이용하면 쉽게 다양한 particle 효과를 만들 수 있어요. 물방울이 튀는 효과나 불꽃이 타오르는 효과 등을 만들 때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둘째, particle 효과의 속성을 조절하여 원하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요. Particle의 크기, 속도, 방향, 생명 주기 등을 세밀하게 조절하여 다양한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셋째, 외부 asset을 활용해서도 다양한 particle 효과를 추가할 수 있어요. 유니티 Asset Store에서 다양한 particle 관련 asset을 구매하거나 무료로 다운로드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넷째, 텍스처와 shader를 적절히 활용하여 particle의 풍부한 표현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빛 반사 효과를 주거나 투명도를 조절하여 particle을 더욱 다채롭고 생생하게 만들 수 있어요. 다섯째, particle의 성능 최적화도 중요합니다. 너무 많은 particle을 사용하면 성능이 저하될 수 있으니 필요한 particle만 사용하고 불필요한 것은 최소화하는 것이 좋아요. 요약하자면 particle은 게임의 생동감을 불어넣어주고 현실적인 효과를 제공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파티클 시스템을 이용하고 속성을 조절하여 다양한 효과를 구현하고 외부 asset과 텍스처를 활용하여 풍부한 표현을 추가하며 성능 최적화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이.
어떤가요? 방금 만든 것은 제가 클릭 한 번으로 만들었어요. 뭐 어떻게 썼냐면은 particle, 유니티 particle에 대해서 설명해줘. 그리고 엔터 탁 한 번 치고 나서 동영상 쫙 만들어진 거예요. 이건 이제 제가 기초과정 삼에서 배우게 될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particle을 제가 한번 설명을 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렸는데, particle이 굉장히 이제 애니메이션 하거나 영화를 하거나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 particle이 없으면 뭐 영화나 애니메이션, 게임 등의 생명력 자체가 없는 거하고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정말 particle의 중요한 부분으로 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한글 문서는 여러분한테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particle 시스템 만들기 했는데 어떻게 만드냐? 이렇게 제가 그 이거는 제가 만든 거예요. 제가 만든 거기 때문에 이 저작권은 누구한테 있을까요? 오연지한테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사람한테 함부로 이렇게 배포는 어, 사양을 해 주시고 여러분만 보시기 바랍니다. 저작권 저에게 있습니다. 먼저 어, particle을 하려면은 여기서 보시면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뭐가 있을까요? Effect, 파티클 시스템. 이렇게 하면 particle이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particle인데 일시정지 누르시고 다시 시작, 중지. 이런 이제 효과들을 여러분이 한 번씩 만들어 보셔야 돼요. 경계 표시, 선택 때 한 번만 표시하기. 오늘은 정말 이거 가지고 놀아본다. 이거 가지고 놀아, 놀아보시고, 놀아보시고 정말 여러분이 어, particle을 어디에다 넣어야지, 어디에다 넣어야지 내가 내 그 애니메이션, 내 영화, 내 그 게임에 좀 더 생명력을 줄까, 이런 것을 상상해보고 생각해보고 디자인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입자, 입자 선택하고 타이밍, 색상, 입자, 모션, 세부사항 이런 것들을 다 지정해서 마음대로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하나씩 여러분이 체크를 해볼 건데, 먼저 이런 하트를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이 하트는 여러분이 만들 때 여기 보시면 여기서 만들 수도 있고요. 저는 여기서 만들어 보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파워포인트 여러분 많이 쓰죠? 물론 여러분이 다양하게 다, 어, 프로그램을 할 수 있으면 그런 걸로 하셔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파워포인트에서 내가 그 파워포인트에서 여기, 여기다가 만들게요. 파티클. 삽입, 도형 이런 걸로 우선 첫 번째로 만들어 보는 걸 권해요. 하나 만들고, 하나 이 색깔 만들고, 또 하나 그대로 해서 흰색 하나 만들고, 또 제일 많이 쓴 게 별이었던 것 같아요. 삽입, 도형, 별. 이거 만들 때 이거는 이 노란 점이 있는데 노란 점을 이렇게 끌어당기면 이런 모양이 이렇게 바뀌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또 바뀌어 놓고, 이것도 똑같이 컨트롤 C, 컨트롤 V 두 개 놓고 하나는 흰색, 그리고 또 삽입, 음, 구름, 컨트롤 C, 컨트롤 V. 이것도 하나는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완전 반짝반짝한 느낌으로 이렇게 해볼게요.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넣을게요. 삽입, 도형, 햇님, 햇님이 반짝반짝. 이거 하나 넣고 컨트롤 C, 컨트롤 V. 그리고 이것을 모두 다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림으로, 그림 파일로 저장. 그런데 그림 파일로 저장할 때는 피엔지로 저장을 하세요. 피엔지란 거는 뭐냐 그러면은 여러분이 음, 피엔지는 배경이 없는 파일을 피엔지라고 그래요. 피엔지는 배경이 없는 파일로 많이 저장이 가능해요. 제이피지는 배경이 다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피엔지로 저장을 하시고, 어, 이거 역시 무슨 그림이죠? 그림 일로 저장할까요? 그림 일. 그림으로 저장. 그림이 그림으로 저장. 네, 파워포인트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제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여러분한테 이야기해 드리는 거예요. 물론 한글에서도 할 수도 있고요. 먼저 이렇게 그림을 여러 개를 그렸습니다. 어, 그림을 여러 개 그려놓고요. 이 그림들을 여러분이 여기에다가 가져오면 되겠죠. 이렇게 가져오고 또 어, 이렇게 해서 이제 파티클을 여러분이 다양한 모양으로 만들어 보기 위해서 이렇게 그림들을 저장해서 가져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어, 이것을 이제 저희들이 무엇을 해볼 거냐, 파티클에 대해서 그냥 자세히 오늘은 이것저것 눌려보면서 느낄 거예요. 여러분이 이것이 뭐라 그러냐면 텍스처라 그래요. 그래서 텍스처라 그러는데 파티클의 모양에 어, 알맞는 그림을 넣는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매, material이란 것도 있는데 material은 어, 파티클에 재질을 씌운다라고 생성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저 책에서 보시면 저기 renderer의 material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material render에서 한번 볼게요. 저랑 파티클 클릭 탁 하시고 우리가 무엇이든지 이 hierarchy에서 계층구조 hierarchy에서 선택한 상태야지 오른쪽에 inspector 속성이 나옵니다. 어, 이 속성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골라서 마음대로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제일 먼저 뭘 해볼 것이냐, renderer라고 합니다. 이 모양이 아니고 여러분은 처음에 가시면 어떤 모양이 제일 많이 나오냐 그러면은 이 모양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이 모양은 그 안 하나도 뭔가가 들어가 있지 않은 비어있는 상태가 이 모양으로 나와요. 그러면 이 모양에서 제가 이렇게 모양을 바꿔보면 이런 모양대로 작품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건 하늘 모양이라서 보이지 않는가 보네요. 그러면은 renderer라서 renderer 가서 render, 잠깐만, 파티클 시스템 누르고 여기서 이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느낌의 이런 것이 있는데 이 느낌에서 여러분이 가장 많이 쓰는 게, 가장 기본적으로 쓰는 것이 이걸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써요. 어, 그런데 지금 현재 여러분은 그 기본적인 걸로 지금 바꿨습니다. 바꾸겠습니다. 제가 이걸로 바꿀게요. 이렇게 하면은 파티클 시스템에서 재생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재생 눌러보면 이렇게 바뀌어졌는데, 어? 하트가 나오네? 어떻게 해서 하트가 나오지? 네, 제가 이걸 그냥 하트를 이렇게 끄지 끌어서 넣었어요. 별을 이렇게 끌어서 넣었어요. 이렇게 끌어 넣었어요. 파티클 시스템에 제가 있는 그림을 이렇게 끌어다 넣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파티클에 이 그림이 이렇게 들어갔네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안 하시고 여기서 renderer에 여기 보시면 material에 여기에 다양한 그림들을 여러분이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첫 번째는 이거 색깔, 그림의 어, 형태를 바꿔보는 거, 이걸 먼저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바꿔봐도 야, 멋지다 이러신 분 많아요. 이렇게 하나만 한두 개만 이렇게 바꾸셔도 와, 내가 뭔가 해본 것 같고 하트가 막 뿅뿅뿅 나와요. 하트는 빨강색이지. 빨강색, 빨강색으로 만들어줘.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빨강색으로 만들어서 한번 갈 거예요. 이렇게 빨강색. 도형 채우기. 빨강. 하트는 빨강이지. 그리고 다른 이름을 저장.
어, 저장하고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들어, 들어오면 못 들어오고 어디가 있죠? 여기 비켜주세요. 얘 너 하트 이리 와. 이렇게 하트는 빨강이지. 그러면서 빨강 하트, 저는 빨강 하트 무조건 빨강 하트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넣으신 분도 있을 거예요. 와, 됐습니다. 저 이제 이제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와우, 이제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는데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고 여러분이 particle을 이용해서 다양한 느낌의 그것을 만들어 보셔야 돼요. 그러면 이거 이렇게 바로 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material이라는 것이 있는데 어, 색을 마음대로 여러분이 이제 texture shade 기능으로 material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생성에 material이라고 있습니다. Material 누르고 나서 얘에다가 이렇게 넣어보세요. 클릭하면은 particle standard base partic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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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여기에 다양한 느낌의 particle을 만들 수가. 저희들은 뭘 할 거냐면은 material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shader가 있는데 어, legacy 누르시고 여기서 particle이라고 있습니다. Particle 누르고 그 다음에 additive 이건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particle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갖다가 텍스처에다 넣어주세요. 그래서 지금 선택 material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부분을 legacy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particle 시스템의 additive를 누르고 어, 이 particle 이것을 가져다 넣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particle이 생성이 되게 된 거죠. 여러분이 이런 particle을 만들어 보면서 아, 이 느낌이 좋구나. 그러면 이제 그 느낌대로 넣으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이렇게 보시면 particle이 만들어진 거예요. 다섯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다섯 개 만들어 볼게요. 파티클 시스템 하나, 어, 효과, 파티클 시스템 이거, 이거 하나 있으니까 또 하나 생성, Material 넣으시고 여기에다가 어, legacy particle additive 만들었으면 이것을 이렇게 particle에다 가져다 넣어 주셔야 돼요. 이제 두 개가 나왔어요. 또 하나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효과 particle 넣고 또 하나 둘 누르고 제일 아래로 들어가시고 particle 들어가시고 additive 들어가시고 여러분이 이 particle을 다섯 개 정도로 만들어 보세요. 그래서 다섯 개 만들어 보시고 이 다섯 개의 particle을 효과를 다 다른 걸로 체크를 해보세요. 생성해서 어, material을 적고 여기서 particle의 효과를 이렇게 많이 써요. 근데 이걸 뭐 alpha blend도 해보고 multiple도 해보고 이렇게 다 한번 어, 넣어보세요. 아, 뭐가 다르나? 그러면서 여러분이 좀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만들어진 것이면 언제나 이거 만들어졌잖아요. 이렇게 넣어주셔야 돼. 그래, 넣어줘야지 이게 이렇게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위치는 한 곳에 있으면 안 되니까 어, X 위치만 바꿔주세요. 일, 얘는 이, 얘는 마이너스 일, 얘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이 한번 봐보세요. 음? 메인 카메라. 메인 카메라가 여기 줘서 안 된가? 메인 카메라가 십, 마이너스 십. 그리고 particle은 영, 영, 영.
이것도 영, 이것도 영, 이것도 영, 이것도 영, 이것도 영, 이것도 영. 한번 메인 카메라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카메라를 딱 냅두고 이 앞에 있으니까 이 앞에 것들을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면서 야, 너 이만큼 보여, 보이게 해줘. 그리고 나서 이게 좀 더 보기 이렇게 내가 어떻게 화면에 보일까가 궁금하신 분은 여기서 어, 이 콤마 삼으로 이 곱하기 삼으로 이렇게 해보시면서 너 이 정도 와, 너 이 정도 와, 이렇게 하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너 이 정도 와, 너 이 정도 와, 너 이 정도 와. 이렇게 해서 화면에 보이는 것을 보면서 아, 이렇게 맞춰보는 것도 여러분한테 권해드립니다. 아, 이거는 뭐 검정색도 보이고 그래. 아, 이런 것이 차이가 있구나 라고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